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저는 오늘 전신갑주 여섯 번째로 투구와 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심장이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이 뇌입니다. 심장이 중요한 이유는 온몸의 건강을 책임지는 피를 만들어내고 공급하기 때문이고, 뇌가 중요한 이유는 건강한 몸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기 때문이죠. 몸은 건강한데 그 몸으로 강도짓을 하면은 건강한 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구원의 투구라는 이 표현이 좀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투구는 머리를 보호하는 거잖아요. 근데 왜 구원과 연결을 시켰을까? 구원은 우리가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걸 구원이라고 하는데 영혼은 심장 안에 있죠. 근데 왜 머리를 보호하는 투구에다가 구원을 연결을 했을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머리가 아픈 게 아니라 가슴이 아프죠. 양심의 가책은 가슴으로 느끼는 겁니다. 나쁜 행동을 하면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영혼이 심장 안에 있어요. 근데 왜 구원의 투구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내가 받은 구원을 가지고 어떻게 살 것인가를 결정하는 게 머리이기 때문입니다. 영혼은 구원을 받았는데 생각이 악하면 구원받은 신분으로 악한 삶을 살아요. 예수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을 보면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 성까지 무너뜨린 사람이에요. 그는 구원을 받은 사람이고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이었죠. 근데 여리고에 들어가 봤더니 탐스럽고 매력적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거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갖지 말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속이면서까지 그걸 소유를 합니다. 그로 인해 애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을 받아요. 아이성에서 대패를 합니다. 많은 백성들이 죽게 됩니다. 나중에 그 원인이 이제 밝혀지게 되고 아간과 그의 가족들은 전부 심판을 받아 돌에 맞아 죽어요.
그리고 그 심판받은 골짜기를 아골 골짜기라고 합니다. 이 아골 골짜기가 말하는 메시지가 뭡니까? 아무리 구원을 받았고 뭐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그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한 성도라 할지라도 생각을 잘 관리하지 못했다가는 이렇게 심판받으면서 끝날 수 있다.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 아닙니까? 초대교회 아나니아 삽비라도 구원받았죠? 교회의 거룩한 멤버가 된 사람들이죠. 헌금까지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근데 돈을 아깝게 여겨가지고 성령을 속여요. 생각이 병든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심판을 받습니다. 영혼은 구원을 받겠지만 안 좋은 인생의 교훈을 남기고 죽었으니 부끄러운 구원이 됩니다. 하나님을 드러내기는 드러냈지만 안 좋은 모습으로 드러낸 거예요. 이렇게 살면 안 된다. 그런 삶을 남기고 간 거예요. 부끄러운 구원이죠. 우리는 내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이 자랑스러운 구원, 드러내고 싶고 알리고 싶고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도록 하는 그런 자랑스러운 구원이 되기 위해서는 머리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생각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여기에 대한 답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을 읽어봅시다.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라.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라. 생각이 많다라는 거죠. 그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생각이 많아요. 근데 그 생각들이 제각각 자기 말을 해요. 그리고 주인이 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인생의 배가 산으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 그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가만히 놔두면 이 생각들이 전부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 전부 주인 노릇을 하려고 그래요. 사로잡지 못하면, 이걸 사로잡지 못하면 그리스도에게 불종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께 복종하려면 이 생각을 사로잡는 게 관건인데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나 많은 생각들이, 많이 배웠을수록, 많이 경험했을수록, 하는 일이 많을수록 무수한 생각들이 교차됩니다. 그 모든 생각들을 어떻게 사로잡을 수 있을까?
자유롭게 생각을 하되 꼭 마지막에는 이 질문으로 마쳐라. 질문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떤 질문으로 생각을 매조지해야 될까요? Why가 아니라 What, Why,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이것이 아니라 What, 무엇을 해야 하지? 이걸 질문을 하라는 거예요. 어떤 영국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선교를 마치고 본국으로 돌아왔어요. 모 교회에 갔더니 한 자매가 있는데 얼굴이 너무나 빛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거룩한 그 얼굴 모습. 그냥 지나칠 수가 없을 정도예요. 해같이 빛나요. 근데 그 자매는 세 가지 특징이 있었어요. 첫째, 오른손이 없어요. 어렸을 때 탈곡기에 끌려 들어가서 손이 절단됐어요. 둘째, 인도 선교사 출신이에요. 선교사 사명을 감당하다가 폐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본국으로 소환이 된 거예요. 셋째, 심각한데 치료 불가 판정을 받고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자매예요. 그런데도 얼굴이 해같이 빛나요. 이상한 일이죠. 현실하고 상상하고 좀 다르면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매에게 다가가서 물었어요. 자매님, 제가 볼 때 자매님의 현실은 너무나 힘들고 슬프게 보이는데 얼굴이 그리 밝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죠. 그랬더니 그 자매가 말합니다. 네, 저는 항상 질문을 합니다. Why를 묻지 않습니다. What? 이것을 묻습니다. 왜 내 손이 잘려나갔나요? 하나님, 왜 나를 안 지켜줬나요? 왜 내 손이 잘려나갔나요? 이렇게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 남은 한 손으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저는 이것을 묻습니다. 왜 내게 폐병을 주셨나요? 이렇게 묻지 않습니다. 폐병에 걸린 이 몸으로 무엇을 해야 하나요? 이것을 묻습니다. 왜 나를 죽게 하시나요? 이걸 저는 묻지 않습니다. 남은 내 인생의 시간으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놀라운 질문입니다. 놀라운 삶의 자세입니다. 질문이 바뀌니까 인생이 바뀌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라고 할 때 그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왜? 라는 이 질문을 십자가에 못 박고 Why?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도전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사는 인생의 기간은 비슷해요. 어떤 사람은 칠십 대, 어떤 사람은 팔십 세 사는데 같은 시간을 사는데 결과가 너무 달라요. 어떤 사람은 선한 열매를 많이 맺고 가요. 어떤 사람은 빈손으로 가요. 무엇이 그 차이를 만듭니까? 기회를 선용할 줄 아는 거예요. 자기에게 다가온 수많은 경험들, 그, 그것을 어떻게 그 속에서 기회를 잡을 것인가. 지혜로운 사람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근데 맨날 왜 이렇게 됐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지? 누가 이렇게 나를 힘들게 만드는 거야? 왜, 왜 맨날 그걸 묻고 따지려고 하는 사람은 기회를 잡을 수가 없어요. 기회를 다 놓칩니다. 내가 소유한 구원에 건강한 생각이라는 투구를 씌워서 어떻게 살 것인가? 구원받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분명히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에게 나의 인생에 좋은 계획이 있는데, 목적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그 목적을 이루며 살 것인가를 늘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구원에 이런 단단하고 옹골찬 생각의 투구가 씌워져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늘 손에 들고 있어야 한다. 십칠 절을 읽어봅시다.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저는 이 부분도 참 궁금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제일 순위가 있어야 되잖아요. 전신갑주를 소개할 때 가장 먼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일 순위로 딱 자리 잡게 하고 말씀을 늘 손에 들고 있어라. 이렇게 시작을 해야 맞잖아요. 근데 제일 마지막에 두신 이유가 뭘까? 이게 순서가 잘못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것도 하나님 말씀을 손에 들고 사용해야 하는 검으로 묘사한 이유가 뭘까? 제 지금의 영적 수준으로는 깨달은 게 이겁니다. 앞으로 제가 뭐 영적으로 더 깊어지면 또 다른 깨달은 게 뭔가가 있을 수 있지만 지금 깨달은 건 뭐냐면 이 손에 말씀을 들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오랫동안 고민하고 여러 어떤 생각들 모으고 모으고 또 남에게 상의까지 하면서 막 장고 끝에 딱 결정을 하고 나면 제일 먼저 행동으로 옮길 때 손을 사용합니다. 도장을 찍던가 사인을 하던가. 오늘도 새가족들이 몇 분 오셨는데 교회 오자마자 교회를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몇 주를 다녀보고 혹은 몇 달을 다녀, 어떤 분은 이 년을 다니고 결정한 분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기도해보고 이것저것 살펴보고 가족들하고도 상의하고 그렇게 한 다음에 결정을 한 다음에 무엇을 합니까? 손으로 등록 카드를 쓰잖아요. 등록 카드를 쓸 때 두란노교회 성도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수년간을 다녔어도 등록하지 않으면 두란노교회 성도가 아니죠. 젊은이가 아무리 서로를 좋아해도 손가락에 결혼 반지를 끼워줘야 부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밥값을 카드로 결제할 때 뭐를 합니까? 사인하잖아요. 자동차를 사도 집을 사도 사인을 해야 합니다. 그동안 내 마음속에 구상하고 계획했던 모든 것들을 구체화하고 실체화할 때는 반드시 손으로 도장을 찍거나 사인을 함으로 현실화되는 거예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살아야 한다라는 건 뭘 뜻합니까? 무엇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든지 바로 그때 결정하기에 앞서 반드시 하나님 말씀으로 검증을 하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계획이라고 해도 하나님 말씀과 부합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도움 받을 수 없어요. 절대로 받을 수 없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리 와가지고 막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께 막 떼를 써도 하나님이 안 도와주세요. 제일 안타까운 게 뭔 줄 알아요? 하나님 말씀에 부합되지 않는, 말씀에 위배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막 와가지고 하나님께 막 응답해달라고 떼를 쓰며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정말 어떻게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도와줘야 될지 그만하라고 해야 될지 참 전전긍긍하게 돼요. 주의 종의 입장에서. 반면에 뭐 아무리 서투른 계획, 뭐 너무 좀 허점도 많고 부족한 부분도 많아 보이는 생각과 계획이라고 해도 그게 하나님 말씀에 부합되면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반드시 도와주세요. 안 될 것 같은데 되게 하시고, 실패할 것 같은데 성공하게 하셔서 아름다운 결과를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 유명한 말씀 있잖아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라는 거죠.
뭐 뛰어난 생각, 빼어난 아이디어, 구체적인 계획 다 좋아요. 근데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찬양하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살펴야 할 게 뭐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과 같은 방향인가? 이게 부합하는 것인가? 이거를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장 확실하게 마귀를 무찌르는 방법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된 결정을 하고 말씀이 가는 방향으로 함께 가는 거예요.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게 가장 강한 삶이에요. 마귀를 무찌르는 확실한 승리의 삶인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 본문을 인용할 때, 적용할 때 아주 지극히 작은 부분에만 적용을 해요. 성령의 검을 어디다 써먹느냐. 뭐 꿈속에서 마귀가 나타나가지고 막 나를 잡으려고 쫓아오는 거. 아, 그래서 막 도망갈 때, 아, 그때 성경 구절을 외쳐야 돼. 성령의 검이야. 그때 써먹으라고 있는 거예요, 이 구절이. 또 어떤 분은 가끔 뭐 선망현상처럼 환상처럼 막 마귀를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그때 어, 하나님 말씀을 외쳐야 돼. 그거는 여러분 평생 살다가 한두 번 겪는 일입니다. 그때 성령의 검 말씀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사용해야죠, 그때도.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에요. 훨씬 더 많이 이 성령의 검을 사용해야 할 때가 언제입니까? 진짜 사용해야 할 곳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되지 않는데도 고집부리며 그 길로 가려고 하는 나의 이 완고함, 이 어리석은 무지함, 이거를 베어내고 잘라내는데 이 성령의 검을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의 생각에 똥을 치우는데, 내 안에 생각과 마음에 똥이 가득한데 파리를 아무리 잡은들 그 파리가 사라질까요? 계속 날아옵니다. 우리가 이 성령의 검으로 겨누어야 할 상대는 원수 마귀지만 이 성령의 검을 사용해야 할 곳은 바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입니다. 책을 진짜 제대로 읽는 사람은 그 남 가르치려고 책을 읽지 않아요. 나를 가다듬고 나를 바로 세우고 나의 인격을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책의 지식을 사용합니다. 나를 수술하는 칼로 사용하더라는 거예요. 박웅현 작가의 에세이집에 책은 도끼다라는 책을 보면은 이제 에세이집이니까 뭐 여러 시도 인용하고 남의 글도 인용하고 그렇죠. 근데 카프카라는 사람이 한 말을 인용을 합니다. 우리가 읽는 책이 우리 머리를 주먹으로 한 대 쳐서 우리를 잠에서 깨우지 않는다면 도대체 왜 우리가 그 책을 읽는 거지? 읽을 필요가 없어요. 책이란 무릇 우리 안에 있는 꽁꽁 얼어버린 바다를 깨뜨려버리는 도끼가 아니면 안 되는 거야. 이 말을 가지고 이 저자는 자신의 감상한 것을 쭉 기록해 나갑니다. 그래, 내가 읽은 책들은 모두 나의 도끼였다. 나의 얼어붙은 감성을 깨뜨리고 잠자던 세포를 깨우는 도끼. 도끼 자국들은 내 머릿속에 선명한 흔적을 남겼다. 어찌 잊겠는가. 한 줄 한 줄 읽을 때마다 쩌렁쩌렁 울리던 그 얼음이 깨지는 소리를. 시간이 흐르고 나니 얼음이 깨진 곳에서 싹이 올라오고 있었다. 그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것이 보이고 느껴지지 않았던 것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책을 제대로 읽는 거죠. 책을 읽으면 이런 변화가 일어나야 되죠. 창조적 변화. 그래서 아방가르드, 새로운 세계를 볼 줄 알아야 한다. 그럴 때 내 삶이 그 신세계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려고 책 읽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지혜롭고 슬기로운 성도가 되려면 성령의 검인 말씀을 먼저 자신을 개혁하는 도구로 사용할 줄 아는 사람, 이게 진정한 지혜로운 성도인 겁니다. 마귀가 나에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아예 범접하지 못하도록 나를 거룩하고 완전하게 만들어가는 이 부분에 이 하나님의 검, 말씀의 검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할까? 부합하지 않은가? 내가 하려고 하는 이 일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까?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실까? 아우, 하나님이 인정 안 해주시면 큰일 나는데. 그 답을 찾아 부단히 부대끼면서 씨름을 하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그래도 답을 못 찾으면 주의 종에게 와서 묻고 계속 기도하며 이 부대끼는 전철을 밟는 거죠. 말씀을 가지고 내 생각과 마음을 스캔을 하는 거예요. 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돌이 있거나 뭐 종양이 있거나 없애야 될 게 있다. 그러면 칼을 사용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영과 혼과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고 모든 걸 수술해서 건강하게 만들어버려요. 내가 건강하면 마귀가 아무리 시험을 해도 나를 유혹을 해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백전백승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말씀과 씨름하며 칼 앞에 서서 칼로 나를 휘저으면서 그 날카로운 칼이 나를 휘저은다 생각하면 얼마나 긴장된 삶을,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겠어요. 근데 그런 긴장감이 없다, 그런 부대낌이 없다, 그런 씨름하는 게 없다, 그러면 여러분 영혼이 죽은 겁니다. 뭐 말할 필요가 있어요? 영혼이 죽은 거지. 영적 순수함과 민감함이 죽어버린 지 오래인 거예요. 고기를 제일 많이 먹고 채소는 거의 먹지 않는 나라가 있어요. 몽골이에요. 몽골 사람들은 고기는 어마어마하게 먹어요. 근데 채소는 전혀 안 먹어. 그러면 거의 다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의학적으로 보면 높죠. 그래서 어느 의사가 거기 가면 장사가 되겠다 싶어가지고 몽골에 가서 대장암 전문 병원을 개업을 했어요. 손님이 한 명도 안 와. 고기만 먹고 채소를 먹지 않는 몽골 사람들이 대장암 환자가 많아야 당연하잖아요. 근데 환자들이 한 명도 안 와. 왜 그런 줄 아세요? 대장암 걸리기 전에 다 죽어요. 오십 대를 못 넘겨. 다 죽어. 일찍 죽어. 겉으로는 성도지만 말씀에 대한 부대낌이 없다, 고민이 없다, 씨름이 없다. 죽은 사람이에요. 영혼이 살아있다면 정말 믿음이 살아있고 더 건강한 영혼의 상태를 지향한다면 부대낌이 있습니다. 검 앞에, 말씀 앞에 서는 거예요. 막 부대끼는 거예요. 고민이 있는 거예요. 부들거림이 있고 떨림이 있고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결정과 선택에 대해 고민하게 만드는 겁니다. 도장을 찍기 전에, 사인을 하기 전에, 결혼 반지 끼워주기 전에 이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방향일까? 이게 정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일일까? 고민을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만 마귀의 어떤 시험도 무찌를 수 있는데, 승리할 수 있는데, 그걸 알기 때문에 진지하고 심각하게 고민하는 겁니다. 말씀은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말씀이 역사하면, 말씀 앞에 서고 말씀을 만나고 말씀을 직면하면 모든 그릇된 것들이 바로 잡혀집니다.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비거룩이 거룩해지고요. 비본질이 사라지고 본질만 남아요. 비진리가 다 사라지고 진리만 남아요.
성경 칠십 번 읽고 예수 믿은 스님이 있어요. 유튜브에 유명하더라고요, 이분이. 범어사 출신의 이명식 스님이에요. 부산대에서 불교 교리를 가르치던 교수였어요. 한 번은 법당에서 참선을 깊이 하고 있는데 밖에서 여대생 두 명이 법당 앞에 있는 돌탑을 돌면서 나누는 대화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런 내용이에요. 예, 예, 내가 지난주에 교회를 갔었거든. 근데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 거 들어보니까 불교는 아무리 수행, 고행을 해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대. 이거 허무주의 철학 사상에 불과하대. 쓸데없는 거래. 구원도 없고 영생도 없대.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까 부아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참선을 해야 되는데 <laughs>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주지스님을 찾아가서 허락을 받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왜 읽기 시작한 줄 알아요? 목사의 설교를 공격하려고. 기독교의 허점을 가지고 불교를 변증하려고. 기독교 교리를 깨버리려고 성경을 읽은 거예요. 한 번 읽었어요. 근데 아리송해. 두 번 읽어. 그래도 아리송해. 세 번 읽어. 칠십 번을 읽었어요. 그리고는 회심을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변화가 됐어요. 그리고는 신학교에 입학하여 주의 종의 길을 걷습니다. 비구니 세 명, 이십 대 스님 여러 명을 전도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이든 말씀을 만나면 변화됩니다. 거룩한 말씀이 그 사람의 생각을 변화시켜버립니다. 말씀은 능력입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단 수박 겉핥기식으로 대충대충 듣거나 읽으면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이 말씀이 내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한다. 내가 사느냐 죽느냐가 이 말씀에 달려있다라는 그런 마음, 그런 비장함, 그런 진지함으로 말씀을 읽고 들을 때, 말씀을 내가 전 인격을 다해 대할 때 그 말씀도 인격으로 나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 말씀의 시퍼렇고 날카로운 검이 나를 수술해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설교를 정리합니다. 첫째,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합니다. 영혼은 구원을 받았는데 생각이 악하면 구원받은 신분으로 악한 삶을 살게 돼요.
받은 구원을 가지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어떻게 사는 것이 선한 것인지를 생각하며 여러분이 받은 구원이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자랑스러운 구원이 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말씀, 성령의 검을 항상 손에 들고 있어야 돼요. 가장 확실하게 말씀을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마귀를 무찌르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된 결정을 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모든 생각과 결정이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과 일치함으로 악한 마귀에게 결코 패하지 않는 백전백승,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